그때는 보통으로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뭐야? 안녕하세요. 아, 그냥 누가 말라리아, 말라리아 일 인플 좀 해달라 해서. 말라리아 일 인플 안 해봐서 내가 모르겠네. 아, 내, 내가 또 내 기억상에 말라리아 일 인플 안 해본 것 같거든. 해봤나 안 해봤나 솔직히 긴가민가 하긴 한데
이거 아, 아주 옛날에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몰라. 내 유, 내 유튜브에 검색해도 안 나오긴 하, 하더라.
사 년 전인가?
안녕하세요.
근데 말라리아가 에임플하기엔 지랄 맞아가지고.
그건 맞아. 운, 운이 좀 좋아야 됩니다. 약간 맵이.
Pontoon boat's on the other side of the bayou. Hey, boat's coming!
와, 형, 필살기 뭐 크리 뜨니까 구만 뜨는데? 구만 팔천?
와,
존나, 한 방에 죽는데?
도, 도적 너프 먹자.
유령?
Hey, we might need these.
어떻게,
뭔 딜이야, 와.
우선 연락할 수 있게 디코. 아,
뭐.
아니야?
어, 라카스님 안녕하세요. 솔직히 이제 애드온맵도 일 인플 할, 할 실력이 돼가지고.
Hey, not funny now. Where?
왜 임마.
I'm just gonna say it. I don't like the swamp or swamp people.
솔직히 말라리아는 딱 그 부분만 조심하면 되거든? 그 부분, 아니 그 막채.
그 삼책길.
말라리아는 딱히 어려운 곳은 없어.
그냥 아들만 있으면 충분히 깨가지고.
그냥 머드맨이 족같을 뿐이지. 그냥
마챕은 그게 힘들지 않아요? 마챕은 그 탱크 두 마리.
We should be all right if we stay on the walkway.
탱크 두 마리 아니면 버그, 버그 자리 써있으면 어떡해.
Stairs. Let's just stay on the walkway.
아, 주술사들 개 많아.
그냥 주술사 날로 먹는 새끼들이랄까? 제일 나쁜 놈들이랄까 주술사가.
왜?
아니에요.
걔 나 전사 키움.
<laughs> 하하하 죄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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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사 키우세요.
나 전사 키운 다음에 내 옆에 계속 따라붙을 거임.
아, 나 접어야지.
Anyone?
전맵 솔플이냐고요?
Stay fast. We gotta be going the right way.
아니요. 제가 전맵 솔플이었으면은 그런 미친 짓은 안 합니다. 아, 오늘 그렇게 피 많이 올 줄 몰랐네. 바나나 먹어야지. 바나나 먹어야지. 바나나.
바나나.
나에게 바나나.
바나나 맛있죠, 역시.
나에게 바나나.
미안합니다. 어, 잠시만. 님 잠시만요. 매형한테 전화 왔어. 아, 자. 자, 자, 시작할게요. 뭐 시작하자마자 웨이브 오네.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옛날에 내가 머드맨 딱 보고 내가 그건 줄 아는데. 그 쪼키, 쪼키 닮아가지고. 난 그냥 진짜 머드맨이 개 싫어. 그 영상 일시정지 했다가 푸는 거라서 그 부분 다른 경우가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우굴의 구미호 처치는 나중인가?
구묘처치?
어.
그거 나중에 두 번째 그, 나
근데 랩차, 근데 랩차 십 정도는 상관없지 않아요?
십은 괜찮죠?
우진이 칠십 찍어요. 저 팔십 렙이거든요.
아, 존나 빡세네. 또 뒤졌네.
그 필살건 뭔가 아무튼 그거 거기에 체력 체력 다는 거 있어서 그럴걸?
아니, 내가 보니까 그냥 다굴빵 맞아서 뒤지는 거야.
그것도 있고.
필살검은 피 별로 안 달던데? 보니까.
우진이 레벨 몇이 칠십?
어, 잠깐만, 나 왜 미치게 안 나가? 아,
육십구.
장태님 지배님이 공포 애드온 맵 하자고 하네요. 아, 안 해요.
지배님?
아니요. 저거 라크스님이 구라치는 거죠. <laughs>
지배님, 그럼 저랑 패시파이 하실래요?
아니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아, 왜요?
아이, 개꿀.
아, 우진님.
에?
별로 안 무서웠죠, 패시파이, 패시파이.
네, 좀 깔, 좀 귀여웠음.
저는 안 귀여웠어요.
돌아다니는 것이 좀 섬뜩하긴 한데, 귀엽, 귀여웠어.
아니, 저는 나- 날라올 때 그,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잡, 그러니까 처음에 날라서 잡힐 때만 깜짝 놀라는 거지.
아, 맞아. 그건 좀 있지.
우진이 레벨 칠십이라고요?
이런 걸 가서 잡아야겠는데요.
레벨 몇이에요, 우진님?
매티님, 매티님.
육, 육십구.
빨리 칠십 찍으세요. 예?
차라리 라크스님을 시키는 게 어때요?
아, 저 아줌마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도망갔으니까
내가 선물까지, 내가 선물까지 줬는데 그, 갑자기 도망가더라고.
도망가셨으니까 그걸 시키시는 게 어때요? 라크스님.
공포?
별로 안 무서운데 왜 다 무섭다고 하는 거야?
전 무서워요.
에이,
우선 저는 공포 게임을 싫어합니다. 정말 싫어합니다.
재밌는데.
저는 기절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저에게 공포 게임을 추천해 주신다면 저는 차단 박아버립니다. 저는 진짜 차단 박습니다.
아, 나 그러면 퀘스트 존나게 안 하고 있었네. 그냥 계속 서놓고 사냥만 했어.
<clears throat> 이거 깨빵 얻으면은 그날 대박이라던데.
깻빵 옵션이 존나 좋으니까.
예.
일단 근데 깻빵 그거 할, 녹아달라면 빡세가지고
그렇죠.
차라리 그냥 그 어디냐 흉가에서 장신구 얻은 다음에 하라던데.
근데 우선 저는 근데 깨비, 지금 깨비 그거라서
아, 근데 장튼이 렙업 빨리 하신다.
켜놓고 자니까요. 덜 깜짝한다고 켜놓고 잤어요. 어제.
나 어제 그냥 아무 안 캐놨는데 아무것도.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진짜 일찍 잤어요, 제가. 그 도사, 도사 그거 그 두 개 켜놓고 그냥 도, 도사 그거 도사도 지금 켜놓고 지금 오십사 찍어놨나?
음, 아 그럼 나 도자 키울 필요 없겠네?
뭐 그래도 되고요. 지금 도사 지금 제가 키우고 있어요. 예.
아, 아, 유령굴도 사냥이 안 되네. 당신 같은 게임. 아,
뭐?
유령굴도 사냥이 안 되네. 아,
야, 나도 어렸다. 그 물약 바꿔야 된다, 너. 이제 슬슬.
답도 없네. 아,
뭐야?
아니면 그 장튼이 도사랑 우진이 파티해줘요.
레벨 안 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오십사라는데? 우진이? 아니 오십사라면서요.
육십사, 육십사 우진이.
나 육십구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육십구면은 안 되죠, 안 되잖아요.
랩차 몇 가지 되는 거지 이게?
아니 랩차가 아니고 어차피 제가 절로 못 가요.
아,
저기 저기 눈,
아, 방어구가 문제 같아, 내가 볼 땐.
너 레이드템 다 맞췄어?
우진
어,
레이드템 혹시 그 진까지 만드셨어요?
형이 만들지 말라서 하나 빼고 다 만들었어.
아, 진은 진 만들면 안 돼. 진 만들면 손해임.
나 만들었는데.
그거 어차피 팔십 대 어차피 그거 레이드 스펙 스펙 그거 스펙 군주 그거 끼는 거라서 그 끼다가 어차피 백오 대 또 바꾸는 거라서 그거 끼면 손해임.
초급 유령 작다 뒤지겠네.
포션 이천 개요? 저는 포션 천 개 들고 다니는데. 모르겠어. 근데 포션 더, 전사가 mana가 은근 더 많이 필요해가지고 체력보다 마나 소비 너무 심함. 혹시 시청자 중에 바람의 나라 연 시작하시거나 하시는 분 연락주세요. 유리서버 도사 구합니다. 도사 좀 레벨 높으신 분 구합니다. 사냥이 안 돼가지고 많이 이쁨, 이쁨 드리겠습니다. 한 레벨 못해도 한 팔십 이상. 바람의 나라 자본 있으면 모바일 얘기입니다. 본섭 얘기 아니에요. 본섭은 이미, 본섭은 이미 육 차라서 괜찮습니다.
본섭은 이미 레벨 오백 넘어요.
일단 우진님,
예?
흑령굴 사냥이 된다고요?
도안 얻으려고 거기 사냥했었어요. 근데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유령굴 일로 도망 왔어요. 도감 채우려고.
흑령굴 일에서 나오나? 도감이?
네.
야월도요?
아니요?
흑철.
흑철.
근데 그거 가짜 배, 그 흑철 그거 얻으려면 가짜 배망 가는 게 제나.
털이
근데 가짜 배망 칼락하면은 좀 힘들긴 한데. 야, 집에 이거 어떻게 하더라?
네?
그거 흑령굴 구, 아 이거 잘 안 나오는데 근데
아니야. 잘 안 나오긴 하죠.
흑월도요?
어, 안 나와. 존나 안 나와. 그래서 가짜 배망 그거 잡고 얻는 거야. 근데 가짜 배망이 그나마 잘 나오긴 한데, 어, 근데 니 지금 거기 가면 뒤져.
잡아줄 수야 있는데 내가 왜 내 옆에 따라다니면 잡으면서 들어오지 않을까요? 그럼? 안 되나?
그건 될걸요?
어. 뭐 가짜 배망에서 저 뭐 잡는 거 어려운 것도 아니고.
가짜 배망이 뭐야?
그 십이지신 그거 있어.
일단 육, 칠십을 빨리 찍고 이십삼 퍼센트거든요.
일단 칠십, 네, 칠십 찍었어요.
저 바람의 나라 했었죠, 옛날에. 엄청 오래 했었죠.
레이드 한 번 남은 거 빨리 돌아야지. 어려워.
저 중국 무기 옛날에 그 뭐지 그거? 아, 갑자기 갑자기 기억난다. 어, 뭐야? 모코 뭐냐? 아니, 저 바람의 나라 옛날에 했었어요.
<clears throat> 뭐, 그, 뭐, 그 깜짝 출연.
아, 나 저 스모크 뭐냐 저거? 저 천인. 천인도 키웠었고 전사도 키웠었고 그 영영사도 키웠었고. 근데 모카 씨파 진짜 저거 걔 죽일 놈 저거. 아, 저 지배 같은 놈 저거. 저 영특한 새끼 저거. 집에 가지 영특한 새끼. 아, 저런 나쁜 새끼 저거.
기가 따갑지.
아, 네, 그래. 저 천인 했을 때 흑옥 방청급 꼈어 내가.
우선 레포데는 스모커를 없애야 돼. 너무 족같아. 차라리 조키를 하나 더 만들자. 조키 여, 남 만들자.
조끼가 더 짜증나지 않아요?
아니야. 차라리 그냥 스모커 여, 여, 남을 만들자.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왼쪽이요.
뭐?
왼쪽, 왼쪽.
어디 왼쪽?
첫 번째 왼쪽.
여기?
저 delay 때문에. 네네, 거기.
이걸, 이걸 어떻게 올라간대, 이걸?
나무 옆으로 서포트하면서 올라갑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야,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저기서 한, 딱 반 위치에 있어가지고, 나무 걸리니까 나무 안 걸리게 해서 점프해서 올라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수원님 오셨.
아, 수 안녕? 예.
저 나무 걸리는 위치가 애매해서 저도 종종 거기서 실패해요.
나는 한 번만 해야 되는데? 집에야, 나는 한 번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는 한 번만에 그럴 때도 있는데, 그러니까 안 걸릴 때는 진짜 더럽게 안 걸려요.
이게 클래스 아닙니까? 클래스! 집에 컷?
컷당했네. 컷당했네. 까비.
자, 말라리아 일 풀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스모커 조심하세요.
모코 잡았어. 이제 안 나와, 모코.
제일 조심할 거는 탱크긴 한데.
왜?
탱크가 그 앞에서 스폰하잖아요. 그러면 돌 던져요.
집에 컷?
컷당했, 컷당했네.
아, 이게 어렵다고 지금, 어? 쪼키도 올라와?
경고, 경고.
저기 올라가요.
올라간다고? 올라온다고?
네.
그러니까 뒷부분으로 오면 무조건 잡으셔야 되고, 만약 앞쪽에 그냥, 앞쪽을 향해서 오면 그냥 안 잡으셔도 돼요.
어, 여러분 제가 뭐 밥 시켜 먹는다면 뭐가 좋을까요?
타코야키요.
예?
타코야키요.
아, 얼마 전에 먹었잖아요.
아, 저 복수 <laughs> 또 드세요.
또 드세요.
그냥 그냥 많이 먹으세요.
아,
타코야키에 복수 좀 하고 하고 싶네요.
그럼 또 시킨 다음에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까요? 존나 맛있게 찍은 다음에.
차단 되나요?
장,
<laughs> 아, 왜요? 먹으라면서요. 아, 난 아무, 아무 잘못 없는데.
안 그래도 먹고 싶은데.
예, 먹으라 그래가지고 아, 그거 먹을까 하는데.
근데 너무, 너무 약으셨는데, 그거는.
우선 저 우선 우선 제 계좌번호 여기다가 적어 놓을게요. 우리 우리은행
우리은행 각도.
꼽으면 싸라 쏘셈.
저 안 꼬니까 안 사도 되는 거죠?
아니요. 아, 제가 꼽아요.
우리은행 각. 우리은행 개똥. <laughs>
맨날 레포데에서 진통제 먹는 저의 모습을 보셨습니까? 기분 얼마나 더러운데요.
진통제 먹는
제가 맨날 먹방이라고는 레포데 진통제하고 킵밖에 안 먹는데.
음, 제가 대신 맛있는 거 먹어드릴게요. 제가 대신.
아니 그거는 그 대리만족이시고요. 그거 차라리 그럴 거면 제가 그냥 먹 <laughs> 제가 그럴 거면 유튜브 가서 쯔양님 방송 보지 제가.
전설의 그분.
차라리 그럴 거면 제가 쯔양님 방송 보지. 그러면 뭐 솔직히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분 아니면 산적님 방송 봐도 산적님 방송 보고 뭐 대리만족하지 차라리 그게 낫지.
오늘 매트님 먹방 하나요?
저요? 뭘로 먹방 할까요?
저 찾지 마세요.
최, 최대한 저희, 저희 자극적으로 하지 마세요. 저희 자극하지 마세요.
그럼 자극적인 음식을 먹자. 그냥 마라탕 갑시다.
어,
밤에 제가 죽어요. 음.
까자미 어때요?
예?
까자미?
그게 뭐예요?
가자미 가자미. 가자미 몰라요?
가자미.
가자미?
아니, 아니면 까라리 액젓 넣으셔도 어때요? <laughs>
가자미 몰라요? 가자미?
그 생선, 생선.
아, 가자미? 가자미를 왜 먹어요?
가자미 얼마나 맛있는데.
가자미 무침 맛있던데.
아, 얘네도 그 앞에서 탱크 나는 거 아니야? 막 스모크 막 빨아제끼고 막 그런 거 아니지?
아니에요, 그거는. 뭐 거기는 못, 못 거 뒤에서 스폰해요.
나 옛날에 존나 안 좋은 추억이었거든?
<laughs>
어,
나, 나 진짜 나 님들 내가 옛날 내가 옛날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탱크가 여기까지 있었는데 갑자기 쪼키 그 수- 쪼키 순간이동 돼가지고 탱크 앞에 막 갑자기 둑 넣어가지고 쪼키한테 잡히고 뒤졌음. 아무튼 끝. 이십칠 분 클리어 끝. 족발 드시래요.
아유, 혼자 살아가지고 양 너무 많아요.
아, 그냥 먹지 마세요. <laughs> 그냥 먹지 마세요.
아, 진짜 타코야키 시킬까?
아, 빡친다. 저 화나는 거 보고 싶어요?
오늘 장진이 그, 장진이 그때 나셨어요, 오늘.
아니, 난 진짜 내가 타코야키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데 내가 어?
아, 저도 좋아하니까 먹는다는 거죠.
아, 이거 님 좋아하는 거.
어우.
아, 깜짝아. 저 김치 우진님이었다.
왜요?
아니, 깜짝 놀랐어요. 그냥, 어? 나 저, 저, 나 저 일본인 김치님, 나 친추된 적이 없는데 했더니 우진님이었어.